그래, 한 명이 나오면 안 돼. 나? 잠깐, 영상 좀 찍어줘, 영상. 아, 지면 안 돼요. 다 풀이야. 지호도 못 나왔네, 오늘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형? 맞지? 이거 누르는 거지?
해놨어. 아니, 눌렀어. 그냥 돌리면 돼.
돌리면 돼? 아, 패스하지 말고 슛 쏘라고! 쟤 다 페이크야, 페이크. 하나 속지 마. 페이크야, 페이크. 다 페이크야, 페이크. Walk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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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lking. 박스 좀 해놔, 좀. 아이씨. 아. Three, three.
5, 4, 3, 2, 1.
Nice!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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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!
리딩 해줄 사람이 없네. 리딩을 해줄 사람이 없어. Good shot! Nice! 아이고. 아, 나이스 성재! 아, 나이스! 어휴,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아. 패스를 해줄 사람이 없어. 괜찮아, 마무리 잘 해봐. 마무리만 잘 해봐. 이거 나가야지, 나가야지. 그래도 나가야지. 수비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이. 저게 그러니까 콜이 안 되니까 그래. 콜이 자기가 다 하려 그러니까. 수비를 할 줄 모르니까 이게 힘든 거지, 그러니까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 Nice, nice, 영경 nice. 안으로 좀 더 들어가서 쏴도 되는데. 이 형이 자꾸 패스만 하네. 슛 쏠 땐 슛을 쏴야 되는데. 아직 적응 기간이라서 그런가?
상현이 형.
상현이 너무 패스만 해. 너무 패스만.
드리블 좋고 슛도.
좀 섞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너무 패스만 해. 말 좀 해봐. 수비할 때 말을 좀 해. 말을.
아, 아이고.
괜찮아. 수비해. 빨리 수비해. 괜찮아. 괜찮아. 못 넣어도 돼. 우리가 막으면 되잖아. 저 fake에 다 속아 애들이. Fake에. Fake에 다 속아. Fake에. 아직도 제 습성을 모르나. 와, 난. One shot, one shot, one shot. 천천히 하나 넣어봐. 하나 만들어서, 만들어서. 아, 너무 세, 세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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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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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상현이 형, 이거 어떻게 꺼요?
누르면 돼요. 돌리면 돼요.